안녕하세요. 저는 와이스토리 대표 윤성혜입니다.
테이콘 대표 최재훈입니다.
네, 저희는 만약이라는 가정을 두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스토리 카드를 개발했습니다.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을 우리는 가끔 하게 되죠. 이렇게 만약이라고 하는 질문은 우리가 평소 생각하던 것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이라는 가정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소통을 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 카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만약 카드는 황당무계한 대화를 위한 만약카드 오십 장과 이심전심 서로 마음이 통하는 대화를 위한 만약카드 오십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황당무계한 대화를 위한 만약카드는 예를 들어 만약 내가 말하는 사람 얼굴이 모두 똑같아진다면, 이런 질문처럼 우리가 평소 상상해보지 못한 상황과 감정들, 이렇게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심전심 만약카드는 낯선 사람들과 낯선 상황에서 쉽게 관계를 맺기 위해 만든 카드입니다. 면접 기다리시느라 많이 지루하시죠? 카드 한 장 뽑아보세요. 만약 내가 외계인이란 걸 알게 된다면?
만약 나의 감정이 눈동자 색깔로 드러난다면?
만약 내가 사둔 간식을 직장 동료가 다 먹었다면?
직장 동료가 제 간식을 먹었다는 것은 우리 부서가 큰 화합으로 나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해서 영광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If 만약 카드!
If! 만약 카!